자, Q5 어드밴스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이게 District Green인데, 네, 요새 또 그린색이 또 인기가 많거든요. 뭐 BMW도 그렇고 뭐 포르쉐도 그렇고, 그래서 좀 그린색을 또 하시면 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이거 이제 스포트백 모델이고요. 스포트백은 또 이렇게 미끈한 게 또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원래 쿠페형 SUV가 좀 인기가 많습니다. X6도 인기가 많고 X4도 인기가 많고, 제가 Q5도 이 스포트백 모델 인기가 많아요. 이거 이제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디젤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함이 좀 덜 부각이 되어 있죠. 2000cc 쿼트로 4륜 구동이고, 또 요즘처럼 좀 빙판길이거나 눈이 많이 왔을 때 좀 이용하시기 편하게 아우디 쿼트로입니다. 그리고 연비도 9.8km, 연비도 거의 10km 나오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넓고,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굳이 뭐 일반형이 아니고 이 쿠페형 SUV 스포트백만으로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. X6도 마찬가지고요. 이건 어드밴스 기본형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이 조금 빠져있는데, 그래도 2열의 열선 시트랑 송풍구, 뭐 C타입 충전구는 적용이 되어 있어요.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중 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, 뱅 올룹슨 사운드도 빠져있고 이 조수석 스크린도 빠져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옵션 S라인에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빠져있고 그냥 가성비로 타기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Q5도 당연히 가솔린 모델 타시는 게 더 낫고, 디젤은 좀 연비가 좋기도 하고 좀 정숙성도 좋긴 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좀 가솔린 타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실내 정숙성이랑 승차감이라든가 디젤에 비할 바가 안 되거든요. Q5도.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인력 있을 때 좀 이번 달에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